대전 평화교회와 한신교회 교우들을 위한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도우심과 위로하심과 복주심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헌금함 맞은 쪽에 앉아서 무리가 어떻게 헌금에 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고 계셨다. 많이 넣는 부자가 여럿 있었다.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은 와서 렙돈 두 잎, 곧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곁에 불러놓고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헌금함에 돈을 넣은 사람들 가운데 이 가난한 과부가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모두도 넉넉한 데서 얼마씩 떼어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것 모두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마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로부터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의 말씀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샬롬. 어제 하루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는 복된 날 되셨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충만히 채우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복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예수님께서 헌금함 맞은편에 앉아서 헌금함에 돈 넣는 사람들을 눈여겨보셨다는 것은 좀 의외입니다. 굳이 보셔야겠다면 헌금하는 이들의 태도, 그러니까 즐겁게 헌금하는지 아니면 마지못해 드리는지 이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맞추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주님은 헌금의 액수에 관심을 보이시, 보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에게는 조금 민망하기까지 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에서 장사치들의 상을 둘러 엎으시던 예수님이시라면 사실 누가 얼마를 헌금하는 것에는 초연하실 법도 한데 실상은 반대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헌금을 드린 다수의 성전 방문자들 중 두 부류의 사람이 주목을 받습니다. 많이 넣은 부자와 두 렙돈을 넣은 과부 한 사람입니다. 많이 넣은 부자가 여럿 있었다는 사실에서 어떤 기세등등한 경쟁심 같은 게 느껴집니다. 많은 헌금을 하는 부자들이 사람들의 눈에 띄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과부는 혼자라서 또한 터무니없는 적은 금액을 바친 탓에 무리 중에 숨지, 숨지 못하고 발각되고 맙니다. 과부가 바친 렙돈은 가장 작은 단위의 동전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은 한 앗사리온의 팔리는 참새 두 마리를 언급합니다. 한 아사리온이란 렙돈으로 따지면 팔 렙돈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렙돈이면 참새 한 마리 값도 되지 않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율법에 정하기를 가난한 사람이라도 비둘기 정도는 드려야 한다라는 율법 조항에도 미치지 못하는 값어치입니다. 어디 가서 빵 한 덩어리 겨우 사기, 겨우 살 만한, 구걸하는 사람에게 던져주기에나 안성맞춤인 그 아주 사소한 것을 하나님께 이 여인은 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동냥으로 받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헌금이라 할 수 없는 두 렙돈이 어느 누구의 연보보다도 더 많다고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많고 적음을 가지고 판단하는 그 상식을 뒤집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립니다. 많고 적음을 결정하는 세상의 기준은 사실 숫자의 크기입니다. 만 원보다는 십만 원, 십만 원보다는 천만 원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주의 관점에서 보면 큰 행성이나 작은 행성이나 모두 먼지에 지나지 않듯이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있어서는 사실 일억 원이나 천억, 천만 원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제 아무리 큰 금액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찮은 금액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액수의 많고 적음이 판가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눈높이에서는 어떤 것도 하잘것없으니 많고 적음의 구별 자체가 없다고 주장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수님께서는 많은 것과 적은 것을 오늘 분명하게 구분하고 계십니다. 다만 주님이 보시기에 많고 적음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 기준이 다를 뿐입니다. 주님께서 헤아리시는 차이는 전부인가 아니면 일부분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 무엇이 되었던 간에 그 사람의 전부이거나 일부일 수밖에 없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누구에게는 전부가 될 수 있고 큰 것이라도 어떤 이에게는 일부에 불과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전부와 일부는 액수의 많고 적음의 차이가 아닙니다. 다함과 다하지 않음의 차이입니다.
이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첫 번째 그 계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하는 것, 그리고 다하지 않는 것, 주님이 보시는 유일한 차이입니다. 부자는 많은 액수를 드렸지만 다하지 않은 것이기에 부스러기에 불과합니다. 반면 두 렙돈은 과부의 전부이기에 그 무엇보다도 온전하고 큰 것입니다. 우리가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하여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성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세상에 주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 자신을 세상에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아낌없이 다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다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들의 존재들이 보존되고 구원을 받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다하는 사랑을 받는 존재들 역시 다하는 사랑으로 응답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기 위해 얼마를 바치면 될까요? 한 일억 원쯤 드리면 하나님이 만족히 여기실까요? 만약 그렇다면 돈 있는 부자들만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많은 양을 바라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 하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헌신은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가능한 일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다. 이 점에서 모두를 위한 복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과부에겐 어렵지 않은데 부자에겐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전부는 가장 많은 것이며 언제나 충분한 것입니다. 현실에서의 두 렙돈으로는 빵 한 덩이 겨우 살 정도의 금액이지만 과부가 바친 두 렙돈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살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금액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고 예수님을 따라 사는 이들이 모든 것을 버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기도 합니다. 밭에 묻힌 보화를 손에, 손에 넣으려는 사람이나 원하는 진주를 제 것으로 삼으려는 장사꾼이 자신의 전부를 팔아야 하는 까닭도 여기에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바쳤다는 인정을 받은 이후 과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흥부놀부의 흥부처럼 복을 받아 벼락부자가 되었을까요? 아니면 그 후에도 가난하게 살았을까요? 제 생각에는 그 과부는 여전히 빈곤한 생활을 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 여인에게 빈곤이란 사실 오늘 하루어치의 밀가루와 기름만 남아있는 빈곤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다 소진하고 내일이 되면 새로운 하루를 위한 양식이 항아리와 병에 채워지는 그런 은혜 넘치는 빈곤이기도 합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루하루가 기적이면서 하나님의 명백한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 이상으로 남아도는 풍족함이 아니라 부족함 없이 돌보시는 돌보심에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일부를 드리는 사람은 자신의 저장고에 남겨놓은 것을 의지해 살아갈, 살아가지만 전부를 드리는 사람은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의지해 살아가게 됩니다. 물을 남겨놓은 병에 새 물을 부어서는 온전한 생수가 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워낸 그릇에 담기는 양식이라야 새로운 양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전부를 주신다는 것을 믿는 이들이 하나님께 전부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이 내리시는 양식이 매일 새롭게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을 아는 이들은 묵은 양식을 남겨둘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이 온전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늘의 양식으로 살아가는 사람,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전부이냐 일부이냐의 선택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 앞에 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다하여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그 마음을 본받아 우리 또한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전부를 드려 날마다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양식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채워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중보하며 기도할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몸과 마음으로 인해 힘겨움을 겪고 있는 우리 어려, 우리 교우들을 위해 기도하시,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전부가 되어 주시고 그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일들이 있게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오늘 하루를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복된 일들이 우리 교우들 삶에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자녀들을 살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살피심이 우리 자녀의 삶을 귀하고 복되게 만들어 가시기를, 그리하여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주님의 능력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되는 그런 은혜의 일들이 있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일과 사업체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일과 사업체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여러분 일과 사업체를 통해 드러나고 또한 그곳을 통하여 하나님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고백도 함께 드러나게 되기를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신교회와 평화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두 교회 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고 두 교회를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함께 있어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위에, 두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를 담당하는 목회자들과 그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이 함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하여 사랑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입니다. 오늘 하루 다하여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여러분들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